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을 말씀드립니다. 지난번에 제가 영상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그 조회 공시 요구가 좀 있었잖아요. 너네들 왜 주가가 급등했냐 이거야. 네, 그죠? 네, 거래소에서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 답변이 나오긴 나오겠죠. 근데 여기에 대한 제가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내년 총선을 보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보궐선거 이것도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이 일단 총선 전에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다. 네, 저는 그걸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걸 좀 오늘 말씀드릴 겁니다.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재료가 지금 현재 없는 건 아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포인트는 정치 모멘텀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이 정치주에 유리한가, 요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제 9월 달이 새로 이제 그 접어들어 가지고요. 집중적인 매집주를 하나 제가 추천을 드릴 테니까 이 종목도 매매하셔서 좋은 매매, 대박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 여러분 그 조회 공시 요구가 있었습니다. 조회 공시 요구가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한 조회 공시 요구 해가지고 요거를요 9월 7일 18시까지 이제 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뭐 노을 같은 경우는 별로 그 연관 없다, 뭐 그렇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이게 절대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뭐 아무런 연관성 없다, 왜 오르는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조회 공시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주가를 그렇다고 해서 내리꽂을 그럴 재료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 노을은 정치 일정을 갖고 지금 현재 상승하기 시작하는 거의 초기 국면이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벌써 프로들은요, 이 총선 대비해서 벌써 매수를 하고 있어요. 예, 지금 노을 같은 경우 여기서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서 또 들어왔어요. 예, 최근엔 여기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거래가 좀 되긴 하고 윗꼬리가 좀 있습니다만은 이것이 말입니다. 네, 이것이 진정한 이 노을의 그 꼭대기 시세냐? 절대 그렇지 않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보궐선거 일정도 있죠. 보궐선거. 자, 9월 7일 10시 36분 발 기사로 요거 나온 것도 좀 참조해 보시면은요. 10월 10일 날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죠. 그러니까 총선 전에 항상 그 총선이나 대선 전에 이 보궐선거 이런 것들이 항상 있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각 정당에 대한 지지도, 네, 이것을 미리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그만큼 이제 중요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건에 대한 벌써 그 공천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총선건도 역시 공천 얘기가 또 나올 수 있고요. 이런 일정들이 계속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흐름은 이렇게 가는 것으로 보는데, 근데 이제 지금 쭉 올랐다가 여기서 이제 흔드는 파가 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2번 케이스. 그리고 뭐 장중 조정을 거쳐서 계속 직진할 수도 있고요. 3번. 근데 지금은 시기적으로 봐서 3번은 아니고요. 대개 1번이나 2번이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근데 투자자 심리라는 게 이렇게 그 급락을 할 때 굉장히 투심이 약화되거든요. 이게 진짜 부분적으로 매도를 했다가 밑에서 잡을 수 있는 정도의 조정인지 아니면 그냥 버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항상 중요해요. 지금은 포인트는 뭐 거래량 정도로 보는데 거래가 아직 크게 분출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뭐 큰 조정이 아닐 거는 같아요. 하지만 이 시장이 지금 주가를 만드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고민하고 물량을 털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버텨야 될 것인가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털어도 어느 정도 비중을 털어서 어디서 한번 저가 매수할 것인가 이 부분이 항상 시장에서 결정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일당일날 그 판단을 해서 그래서 노을을 이제 기본적으로 긴 흐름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죠? 근데 주가 꼭 많이 내릴 때 그 심리적으로 흔들려서 이 물량을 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그 장중에 계속 그 업데이트를 해서 정보를 보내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제대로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죠? 그리고 매매 사인 드릴 수 있을 상황이면 드리고요. 그래서 이걸 그 빠르게 장중에 그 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영상도 찍지만 이건 좀 흐름을 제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그 장중의 정보와 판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종목은. 그래서 요거를 제가 코칭을 해드리고 케어를 해드릴 겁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요, 노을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상단의 전화번호로 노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업데이트해서 자료를 계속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뭐 하루 이틀만 드리는 게 아니고 계속 노을이 이번에 정치 일정, 뭐 총선 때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걸 빨리 문자를 보내주시는 것이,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십니다. 이게 뭐 유료가 아니고요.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바로 주시고요. 카톡으로 들어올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노을 카톡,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노을이 여하튼 큰 흐름은 위쪽으로 가는 걸로 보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좀 노을에 대해서 응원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을 가자. 네, 이렇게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세요. 네. 그렇게 될 경우에 노을의 주가는 결국 갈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좋은 영상을 찍는데 이런 응원 문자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응원을 좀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자, 매집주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내세요. 이 종목도. 아시겠죠? 말씀드릴게요. 네, 자, 약속드린 대로 제가 9월 달에 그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여러분, 뭐냐면 무상증자가 500% 이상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제1의 포인트라고 여러분 보시면 돼요. 네, 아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전기차 신규 사업을 이미 진입한 전기차, 2차 전지, 네, 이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섹터는 이쪽에 지금 현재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뿐 아니라 이제 글로벌 진출 초입 단계로 미국 법인을 완전히 설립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회사가 IPO가 임박한 것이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저 잡주 뭐 1,000원짜리, 몇천 원짜리 이런 거 아니고요. 예, 3만 원에서 한 7만 원 선 정도. 그러니까 이 주가가 말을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재무실적 면에서 벌써 우량하다는 것을 주가에서 나타내 주는 거죠. 네, 그리고 외인기관이 최근에, 옛날부터 매수한 게 아니라 최근에 집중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집이 가능한 거예요. 매집주는 항상 이미 이렇게 급등한 종목을 여기서 매집하는 게 아닙니다. 밑바닥에서 이제 막 오르기 시작하는 걸 해야죠. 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잠깐 제가 어떤 참고적으로 월봉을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의 종목입니다. 이따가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과거에 대여섯 배 시세를 쉽게 단기간에 냈죠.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되게 이제 이런 정도 전력이 있는 종목들은 되게 끼가 있는 종목이죠. 네, 끼가 다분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로부터 한 2, 3년 정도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과거에 이런 정도 패턴이 또다시 나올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제 막 출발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종목이죠. 네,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덜하다는 얘기예요. 네, 이런 종목입니다. 되게 여러분들 요즘 무상증자 그 한 기업들이 크게 시세 내는 종목들 많이 보셨죠? 미래산업, 네, 이런 종목들은 어때요? 여기부터 해가지고 한 세 더블 정도 나고 조정을 받고 있죠. 네, 미래산업 같은 경우도 최근에 한 500% 정도 증자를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아마 그 과거에 생각나실 거예요.
노터스라고 아시죠? 노터스. 그러니까 지금은 HLB 바이오스텝으로 사명을 변경을 했죠. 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몇 배 시세 터졌어요, 여러분. 자, 800% 정도 무상증자 해가지고 3,000원에서 45,000원까지. 그러니까 한 15배 정도 냈잖아요. 그죠? 15배 정도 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무상증자 기업들의 시세 폭발은 무섭다는 겁니다. 그죠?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조광 ILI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조광 ILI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쳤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한 서너 더블 났나요? 네, 그 정도 시세를 냈던 종목이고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좀 너무 작죠. 너무 작아서 리스크가 상당히 클 수가 있어요. 리스크가 상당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까지지 않으면서 급등을 할 종목을 잡아야죠. 그죠? 네, 까지지 않으면서 급등을 할 종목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무턱대고 그냥 싼 거 잡아서 무상한다고 그래가지고 갖고 있다가 더 밑구덩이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진짜 주의하셔야 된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따라서 이제 저는 무상증자가 500% 이상 정도 가능하면서도 리스크가 좀 적은 종목, 네, 이런 종목을 일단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상장 주식 수도 얼마 안 돼요. 1,000만 주에서 2천만 주 사이기 때문에 대개요, 여러분들 좀 큼지막한 기업이 상장 주식 수는 대개 1억 주까지도 늘리거든요. 그러니까 무상증자니 뭐니 해가지고 유상증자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상장 주식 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전기차 쪽이기 때문에, 배터리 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성장성이 크게 증가할 수가 있어요. 이게 사실은 성장성이 조금 결여된 기업인데 이 건 때문에 성장성이 크게 급증을 한다는데 포인트를 두실 필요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요. 근데 이 무상증자 500%를 하는데 사실은 이게 무상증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네, 근데 제가 뭐 힌트를 드린다면은 유보율 가지고 우리가 대개 평가를 하죠. 뭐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잉여금하고 이익잉여금을 합한 거, 그러니까 기업에 얼마나 현금적 여유가 있느냐, 네, 이걸 이제 평가하는 건데 이 유보율 자체가 한 5,000%에서 한 2만% 사이에 있는 종목입니다. 엄청나죠? 그러니까 지금 재원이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끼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능성이 상당히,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목표는 한 세 더블 정도를 일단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물론 무상증자를 이제 한다는 가정하에 그렇게 잡은 건데 그게 가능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자격 요건이 이제 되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끼가 있다는 종목, 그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 전기차 이 신규 사업은 이미 진입을 했어요. 진입을 해서 여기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현대차 그룹의 1차 협력업체예요.
그리고 벌써 현대차 그룹의 장장 8년간 이 제품을 투입하기로 계약이 막 임박했다 이거예요. 네. 자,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일단 큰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대차 1차 협력업체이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에 8년간 이 제품을 투입하기로 계약이 임박됐기 때문에 이 건을 특히 상당히 긍정적으로 봐야 됩니다. 특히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한 8천억 정도 규모로 알려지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8천억 정도. 네. 자, 요 정도면은 이 모멘텀도 엄청난 거죠. 네, 엄청나게 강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부채 비율이 한 30%, 20%, 40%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타인 자본 거의 안 쓰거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마음 놓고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요번에 미국 법인 XXX 홀딩스를 설립을 했어요. 그러니까 국내에서의 매출은 현대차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 법인건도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이번에 설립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또 모멘텀이 나올 겁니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자회사 IPO라고 말씀 좀 드렸잖아요. 그죠? 이 자회사가 바로 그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네, 그 2차 전지 관련해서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자, 이쪽 애들이요. 최근에 특징적인 거는 자본금을 축소했어요. 소위 감자라고 하는 거죠. 근데 실적이 나빠서 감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주식을 줄이려고 감자를 했어요. 대개 이렇게 주식을 줄이는 것은요, IPO 하는 기업들이 대개 사전 작업으로 그렇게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자본금을 벌써 줄이면서 이런 패턴으로 나가고 있는 것은 이 기업의 상장이 바로 임박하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이 들어요. 그러니까 자회사 IPO 건도 지금 이제 임박했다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으로 볼 때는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죠. 이게 외인입니다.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집을 예전부터 한 게 아니고 최근에 한 8월 말부터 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초입이라고요. 얘네들이 미리 많이 사줬다면 이미 주가는 올라갔거나 또는 그 매도에 대한 압박이 있죠. 근데 초입이기 때문에 이런 수급 패턴이 상당히 저는 좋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할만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요거 네, 월봉 차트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뭐 다른 거 보여드리면 좀 아무래도 <clears throat> 너무 티가 나죠. 월봉으로 보면은 과거에 한 2, 3년 전에 대여섯 배 시세를 냈다고 그랬죠, 제가. 네, 대여섯 배 시세를 낼 정도로 상당히 한번 움직이면 엄청난 끼가 다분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한 3배 정도만 봅니다. 3배 정도만 보지만 과거에도 보면 한 대여섯 배 시세 냈던 종목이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막 출발하는 그런 단계죠. 네, 월봉상으로 쌍바닥이야. 월봉상으로.
보이시죠? 네, 충분히 보이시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그래서 자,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번에 한번 매집을 해서 한 대박 시세를 한번 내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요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게 이제 매집주잖아요. 매집주. 여러분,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매집주라는 것은 지금부터 이제 차근차근히 여러 날에 걸쳐서 수량을 비중을 엄청 늘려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100%라고 볼 때 한 최소한 50% 정도는 이 종목으로 담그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큰 승부를 보는 거예요. 총 계좌 수익률은 주가 올라가면 엄청나게 증가하겠죠. 당연히. 네. 뭐 5% 10% 사가지고 할 종목이 아닙니다. 대개 한 50% 이상은 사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개인적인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자, 요 종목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싶으시죠? 네. 제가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그거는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포인트가 그 무상증자 500% 이상 가능한 종목이라고 그랬죠. 네. 맨 위 상단 전번이 있죠. 네. 여기다가 매집 이렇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는 이건 뭐 무료죠. 네, 무료입니다. 예, 유료가 절대 아니에요. 매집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막바로 매집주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거 매집주로 달랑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제가 관리를 합니다. 케어를 해 드리는 거예요. 예, 언제까지? 이 종목 우리가 팔아서 진짜 수익을 완전히 챙길 때까지는 제가 케어를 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이 매집주 꼭 한번 잡으셔서 대박 시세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 이렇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예, 아시겠죠? 네, 이 종목 매매 잘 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